빼빼, 잠깐만. 끼어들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비하인드 모지. 저희는 모지 스튜디오 채널 변경 후 처음으로 인사드리죠. 래일플래닛 출연팀 7405대 형이고요. 저는 캡틴 몰랑입니다. 저는 생선 몰랑입니다. 저는 주동이 1호입니다. 저는 파일럿 시박연입니다. 자, 여기서 처음 뵙겠네요. 왜 이래? 저는 주로 앉아있는 편이라 자주 이럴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선글라스 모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정합니다. 최초 저항이라고 부르죠. 자, 오늘의 주제는 밥퉁이죠. 2호선 밥퉁이 개봉기가 있겠습니다. 오, 자, 몰랑이들은 요쪽에. 어이, 아야, 아야, 아이고 아파. 아야, 아야, 어우, 다쳤구나. 지제기 7405대 형아, 이거 너무 커. 7405대 형이 무게가 너무 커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참고로 주소 때문에 운송장부 여기 뒤쪽은 뒤쪽으로 했습니다. 잠깐만요. 뜯어야 되죠. 아, 잠깐만, 보이는데? 2만원 산데 만원 얼마가 들었는데, 아이고, 안 돼, 야, 이거 전부 다 살대. 야, 집전장치라. 그냥 연계통로까지. 와우. 자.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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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여기 기본으로 평화하게 구성되라고 박스, 요거, 뭐였지? 모르겠네요. 우드라게 줬나봐요.
자, 제가 딱 플러스로 산, 추가로 산 거 집전장치, 이 더블암 집전장치 하고요. 중간 연계 통로 대비하여 두 개를 샀죠. 자, 그리고 소개합니다. 빠빠빠빠 빠빠빠빠. 2호선 밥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선두차 두 대하고 중간차 두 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잠깐만요. 안티클라이머까지 포함되고 있네요. 와우. 여기에 설치하는 거 봅니다. 와, 여기는 결합해달라고 하네요. 완전히 어렵겠죠? 자, 여기도 똑같고. 자, 중간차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또 집전장치가 필요한데, 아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붙어있으면 안 되지. 붙어있으면 안 되지. 휴. 중간차는 이렇게 예, 생겼고요. 아, 이쪽에 집전장치가 필요하구나. 아, 여기에 있는 집전장치. 아, 이렇게 붙이라니. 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 어디 갔어, 오. 어후, 아파라. 아이고, 허리야. 자, 여기도 중간차입니다. 와우, 리얼하네요. 와, 이거 완전 어렵겠는데? 이거 제작 기간은 이거 2호선 밥퉁이 이 4세대 전동차 밥퉁이 만드는 시간은 짧게는 2주에서 3주, 길게는 한 달에서 2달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자, 인사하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조종, 제장, 어우.
오, 뜯겨지겠다. 오, 뜯겨지겠다. 이거 촬영 끝나고 해야겠다. 여기 디젤기관차. 자, 그럼 지금 인사드릴게요. 자, 오늘도 한 사람의 무지 덕후가 생긴다면 성공. 자, 열차 타세요. 열차 곧 출발합니다. 오, 열차 출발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와. 띵.